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제 공부 계속하고 있는데 현재 완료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다 살펴봤고요. 과거 시제도 전 시간에 한번 공부를 했죠. 근데 이제 현재 완료랑 과거 시제를 구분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완료가 전에도 얘기한 대로 우리나라 말에는 명확히 딱 맞는 번역이 없고 개념적으로 이해해줘야 되기 때문에 과거랑 구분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과거 시제랑. 그래서 요 연습을 좀 해보는 시간입니다. 내용을 잠깐 설명을 할게요. 자, 이미 앞에서 한 얘기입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와 현재 사이의 일을 주로 표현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 완료의 뜻 앞에서 공부한 걸 다시 복습해보면 뭐가 있나요? 결과의 형태가 있고 어떤 일이 완료된 상태, 그리고 계속되고 있는 상태, 그 다음에 경험을 나타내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됐고요. 과거 시제는요, 그 특정 과거의 순간의 일만을 표현합니다. 현재랑 전혀 상관이 없고요. 기간의 표현도 아닙니다. 그쵸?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이렇게 자세히 책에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뭐 구체적으로 내용을 하고 있지만 구체적 과거 시점의 일, 현재와는 무관한 단순한 과거의 일, 3번, 4번 그렇게 써있죠. 지금 한 제 얘기를 풀어서 책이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일이 이걸 다 읽진 않을게요. 예문을 들어 설명하고 있고요. 뒷페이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예요. 뭐 우리 현재와 매우 가까운 시점에 일어난 과거의 일. 이제 완료의 뜻을 5번에서 얘기하는 거죠. 이제 어떤 과정이 있었고 이제 막 끝난 상태. 이거를 5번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말한 시점이 언급하는 기간 포함될 때, 즉 이번 달에 5car가 전이 팔렸다. 이번 달 지금까지 다 팔리고 있는 거예요. 약간 계속의 느낌을 6번에 설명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과거의 표현은요. 그 순간의 일, 현재와는 거리가 전혀 먼 그 과거의 일입니다. 이걸 구체적으로 자세한 예로 설명을 하고 있을 뿐이지 제가 앞에서 얘기한 내용과 거의 같습니다. 예, 7번 마찬가지고요. 어떠한 일인지 아닌지를 물을 때 have you done 이런 얘기는요. 풀어서 얘기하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숙제를 완료를 한 상태인지, 예, 그런 얘기고요. 어떠한 일이라는 순간의 과거의 때를 물어보는 건 7번입니다. 그 순간의 얘기.
예, 그래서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재 완료는 과거와 현재 사이의 기간의 일인데 결과, 완료, 결과, 경험 계속 이 네 가지 뜻으로 구분이 크게 되고요. 이걸 구체적으로 이 교재에서 다시 한번 풀어서 우리 앞에서 공부를 설명하고 있는 거고요. 과거는 기본적으로 특정 시점에 과거 그 순간에 있었던 일을 나타낸다는 거를 이렇게 책에서 자세한 케이스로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걸 개념적으로만 이해하고 우리 문제를 풀어보면서 직접 이해를 한번 바로 해보죠. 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Exercise A번 왔고요. 과거를 쓸지 현재 완료 쓸지는 이제 판단해 보겠습니다. Look at you. 너 좀 봐. Beautiful young lady로 자랐구나. 지금 과거의 어느 순간에 한 번에 자랐나요? 아니잖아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성장해 온 거를 의미하는 거죠. 현재 완료입니다. Have grow의 pp grown 이고요. 2번 보겠습니다. When이 붙어 있는데요. 네가 어렸을 때 초콜릿 많이 먹었니? 라고 물어봐요. 자, 어렸을 때 얘기만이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많이 먹었니를 물어보는 건 아니잖아요. 즉, when이 이렇게 붙는 경우는 완료 시제를 쓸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가끔 학생들이 오해하는데 since가 붙으면 얘기가 달라져요. Since when 하면 그때부터 쭉이 되지만 그냥 when만 있으면요. 어느 순간의 일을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때니까. 그래서 이때는 현재를 쓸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네가 어렸을 때니까 과거죠. 과거 초콜릿 많이 먹었니? 그래서 did you eat 하면 되겠네요. 3번 풀겠습니다. 제니는 베를린에 살았고요. 태어날 때부터 쭉 거기 살았어요. Since 있죠. 그래서 has lived 써야 된다는 사실은 너무 당연하죠. 태어날 때부터 쭉 지금까지 산 거니까요. 현재 완료의 계속용법에 가깝습니다. Weather 볼까요? 날씨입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날씨가 매우 좋지 않았대요. 그럼 지난 금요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날씨가 좋지 않았으니까 has not, 예, 현재 완료 쓰는 거 이해되죠? be의 pp been을 쓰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5번 풀겠습니다. 리차드 얘기 나오고요. 1시간 전에, 30분 전이구나. Half an hour ago니까요. 30분 전에 집에 갔고요. 그렇게 feel well, 기분이 좋아 보이진 않았대요. 그럼 지금까지 얘기는 아니고 30분 전 얘기겠죠? 좀 전 얘기. 그래서 그냥 예, 과거를 쓰면 됩니다. Went겠죠. go의 과거. 6번 풀겠습니다. So far 아까 봤죠? 지금까지. 오늘 아침 지금까지 커피를 4잔 마셨대요. 오늘 아침이긴 하지만 과거부터 오늘 아침까지 쭉 얘기를 하는 거니까 현재 완료를 쓰는 게 적절하겠네요. I have had 이렇겠네요. 예, B번 보겠습니다. Richard has gone to England에서 아, sorry, 레이첼이군요. 레이첼이 잉글랜드에 가버린 거죠. 갔다 온 게 아닙니다. gone to니까. 그래서 지금 거기에 있나요? 했으니까 잉글랜드에 가서 아직 오지 않았죠? 예, 맞습니다. 거기에 있습니다. Yes. 2번 앤디가 started running a bookstore. 그래요. 그 서점을 운영을 시작을 했대요. 3년 전에. 여전히 bookstore를 running 하고 있냐? 운영하고 있냐고 물어보는 거죠. 3년 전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는지 확인할 길이 없죠. 왜냐하면은 started라는 과거만을 썼기 때문에 3년 전에 운영을 시작한 것까지는 알 수 있지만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건 알 수가 없죠. 과거 시제에 불과하니까요. 그래서 don't know입니다. 애니카 얘기네요. 3번. 골프 레슨을 시작을 했대요. 지금 레슨을 받고 있는가 그랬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has started 그래요. 그럼 골프 레슨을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그 영향이 미치고 있다는 의미를 얘기하거든요. 현재 완료니까요. 과거의 일이 현재까지 쭉 그 기간 사이에 있었던 일을 보통 나타낼 때 쓰는 게 현재 완료니까요. 지금도 이것은 레슨을 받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였습니다. 4번. I didn't have much to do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할 일이 별로 없었대요. So I made a cake. 그래서 케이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도 케이크를 만들고 있나요? 오늘 아침 할 일이 없어서 케이크를 이미 만들었대요. 과거를 썼죠. I made 이렇게. 그러면 과거에 이미 만든 상태로 이미 끝났고요. 이거는 don't know보다는요. I made a cake 했으니까 만들었대요. 그 이미 만든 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만들고 있는 거를 말하는 건 아닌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건 차라리 don't know보다는 know가 좀 더 맞습니다. 과거 이미 만든 게 끝났다는 뜻으로 이해되니까요.
C번 풀어볼까요? Since를 뒤에 끊어보죠. 그럼 네가 내 인생에 들어온 때부터, since 부분은 과거의 특정 시점이 등장해야 되겠죠. 그때부터니까. 그럼 B 부분은 일단 먼저 하면 이거는 과거를 쓰는 게 맞겠죠. Came. 요 과거의 이 순간부터 모든 것은 같지 않았어. 그럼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달라졌다는 얘기죠. 같지 않았던 뜻이니까. 이것은 현재 완료로 쓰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have not been을 쓰는 게 맞고요. C번 보겠습니다. Before I blank you 하면 내가 너를 뭐 하기 전에, 만나기 전에. 그럼 만난 순간을 의미하겠죠? 만난 순간 전 일이고요. 그럼 만났다라는 거는 과거인 met을 쓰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고요. 그 순간을 얘기하는 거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었다. 그럼 내가 너를 만난 과거의 순간 이전에 사랑이라는 건 나에게 아무 의미를 갖지 않았다는 건 어떤 지금까지 미치고 있는 현재 완료 시제를 쓸 수는 없는 거죠. 이 과거보다도 더 전 일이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단순 과거인 meant를 쓰면 좋을 것 같고요. 2번 보겠습니다. Communication technology가요. 빠르게, rapidly 빠른이란 뜻입니다. 빠르게. 빠르게 발전했다. Into last 2 or 3 decades. 20에서 30년 동안에 엄청 발전을 했다는 얘기죠. 빠르게. 그러면은 20, 30년 동안 기간의 의미니까 얘는 현재 완료 쓰는 게 좀 더 낫겠네요. 그래서 has advanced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1990s, 1990년대 few people이면 사람이 거의 없다는 뜻이고요. Cell phone을 쓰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는 뜻인데 이거는 1990년대의 순간 과거의 일이니까 이건 과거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일이 아니죠. Used 이렇게 하면 되고. I love traveling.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대부분의 유럽 나라들을 가본 경험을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럼 우리 앞에서 배운 갔다 온 경험 have been to 그럽니다. Several months ago. 몇 달 전에 나는 그리스를 갔다 온 거죠. 아, 근데 몇 달 전이군요. Sorry, 몇 달 전이니까 이건 몇 달 전 일이잖아. 그럼 그리스에 갔다. 그냥 과거로 써야죠. I went. 그리고 멋진 시간을 보냈다. 이것도 그냥 몇 달 전 일입니다. 요게 있기 때문에 다 과거로 써줘야 됩니다. 몇 달 전 일일 뿐입니다. Had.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우리 좀 더 연습해보죠. 예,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D번 문제 풀어보죠. 과거에 이제 school에서 Spanish를 공부했고요. 지금까지 이제 쭉 공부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 forget most of it, 대부분 다 잊어버렸네요. 공부를 과거에 했는데 지금 다 까먹은 거죠. 공부한 시점은 과거고요. 지금까지 그 까먹은 거, 잊어버린, 까먹었다는 표현보단 잊어버린 일은 계속 진행돼 왔겠죠. 그렇죠? 그래서 학습했다는 얘기는 과거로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잊었다는 얘기는 지금까지 쭉 연결되어 온 얘기니까 현재 완료로 표현하겠습니다. I have forgotten most of it. 이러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 풀어가겠습니다. United Nations의 Environment Organization이 어떤 사인들을 발견해 왔는데요. 어떤 사인이냐면요. that을 끊어보면 Landscape of Mountain Everest, 에베레스트 산의 풍경이 significantly 아주 상당히 많이 변했다는 걸 알았어요. Since 끊어볼까요? 뒤에 Sir Edmund Hillary first conquered the peak in 1953. 그래서 1953에 정상을 처음 정복한 이래로 엄청 변했다는 얘기죠. 그럼 정상을 1950년대에 처음 점령한 건 과거. Conquer, 그쵸? 이거를 conquered로 표현할 거고요. 이때 이래로 변화해 온 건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왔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현재 완료로 쓰겠습니다. has changed. 이해될까요? B번 풀어보러 가죠. White House 나와요. 미국 대통령의 집이 되었다.
미국 대통령의 집이 되었다. 200년 넘게 동안에 대통령의 집이 되었다. 200년 넘게 동안이라는 뜻의 for가 붙어 있으니까 기간의 표현이 나오고요. 예, 지금까지 쭉 이어질 테니까 has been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1791에는 조지 워싱턴이 location을 선택을 했는데요. 이거는 1791에 조지 워싱턴이 location을 정한 일인 거죠. 지금까지 계속 정하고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이건 1791년도에 조지 워싱턴이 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chose 과거를 쓰는 게 적절하겠네요. 예. C번 볼게요. British Army가 영국군이죠. 영국군이 1812년 전쟁 기간 동안에 on fire 폭격을 했대요. 이건 during이 있으니까 현재 완료를 써야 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잘 생각해보면요. 이건 1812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과거의 연도가 나오면 특정 시점으로 이해해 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는 일도 아니고요. 그래서 현재 완료가 아니라 그냥 1812년이라는 어떤 기간, 그 순간의 과거의 시제, 그 과거 순간 동안에 폭격이 있었더라. 그래서 이거는 과거인 said를 써주는 게 적절합니다. 2번 문제 풀까요? 해석해보래요. It was rebuilt. 그것은 다시 만들어졌다. 재건축되었다. 뭐 이럴까요? In 1817 하니까 1817 하면 1817년에 재건축되었고요. 그리고 since 그 이후로 renovated 했다는 얘기는요. 이렇게 개혁하다 또는 개조하다라는 뜻입니다. 새롭게 다 고쳤다는 얘기고요. 수동으로 쓴 겁니다. Been renovated 이러면 그래서 여러 번 다시 개조되었다. 여러 번 다시 뭐 remodel 이란 말보다는 뭐 수리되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렇게 해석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윗글의 내용과 다른 것은 1979년도에 만들어진 건 맞고요. 예, 1791년도에 조지 워싱턴이 President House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것의 위치를 선택한 건 맞고요. 근데 뒤를 보니까 construction was started a year later, 1년 후에 건설은 시작되었어요. construction이 건설이거든요. 그럼 답이 2번이 잘못됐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현재 완료랑 과거를 구분한 연습을 한번 해봤고요. 예, 시제 공부 조금 더 있을 건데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